이천일 년 가평의 한 어두운 군도 위, 머리가 산산조각 난 채 쓰러진 군인이 발견됩니다. 그와 함께 술을 마신 동료 군인들, 그러나 모두 알리바이를 주장하죠. 하지만 현장에서 발견된 담배꽁초 두 개 피, 그 디엔에이는 충격적인 인물을 가리킵니다. 여러분이라면 이미 범인을 잡았다고 보시겠습니까? 이천일 년 십이월 십일일 밤 십일 시 삼십 분, 경기도 가평군 조종면 현리 일대의 적막한 도로 위, 한 남성이 피를 흘리며 쓰러져 있었습니다. 머리는 형체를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산산조각 나 있었죠. 발견자가 경찰에 신고한 순간부터 이 사건은 미궁 속으로 빠져들기 시작했습니다. 현장에 출동한 헌병들은 단숨에 결론을 내렸습니다. 뺑소니 사고입니다. 하지만 간발의 차로 도착한 가평경찰서 수사계장의 눈에는 뭔가 다르게 보였습니다. 뺑소니라면 두부 외 신체에 상처가 없다는 것이 이상하다. 피해자의 얼굴과 머리만 집중적으로 파괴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머리뼈가 단순한 골절이 아닌 안쪽으로 주저앉으며 여러 조각으로 나뉘어져 있었죠. 이는 집중적이고 반복적인 타격의 증거였습니다. 다음 날 경찰 수사진이 현장 주변을 수색하던 중 충격적인 발견을 했습니다. 사건 현장에서 오백 미터 떨어진 다리 밑 하천에서 피 묻은 대추나무 몽둥이가 발견된 것입니다. 직경 구 센티미터, 길이 오십 센티미터가 넘는 둔기였죠. 국과수 감정 결과는 더욱 충격적이었습니다. 몽둥이의 나뭇결과 피해자의 얼굴 상처가 정확히 일치했고 몽둥이에 묻은 다량의 혈흔도 피해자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제 의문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이것은 명백한 살인사건이었던 것이죠. 그런데 왜 군 헌병대는 뺑소니라고 주장했던 걸까요? 피해자의 신원이 밝혀졌습니다. 수도 기계화 보병사단 소속 염순덕 상사. 삼십사 세의 가장이자 두 아이의 아버지였습니다. 그는 부대 회식 후 귀가하던 중 이 끔찍한 죽음을 맞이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더욱 섬뜩한 사실이 있었습니다. 범인은 염 상사의 얼굴과 머리만을 집중적으로 공격했다는 점입니다. 이런 잔혹한 범행 방식은 단순한 우발적 범죄가 아닌 깊은 원한과 분노를 품은 자의 소행임을 보여주는 것이었죠. 과연 누가 왜 염순덕 상사를 이렇게 잔혹하게 살해한 것일까요? 염순덕 상사가 죽음을 맞이한 그날 밤, 그는 평소보다 일찍 퇴근했습니다. 회식이 있다며 집을 나선 그의 모습이 가족이 본 마지막이었죠. 저녁 칠 시, 부대 근처 고깃집에서 시작된 일 차 회식. 그런데 회식이 끝나기 삼십 분 전 예상치 못한 인물이 나타났습니다. 바로 같은 부대 수송관인 홍준이었습니다.
원래 참석 예정에 없던 그가 왜 갑자기 회식 자리에 합류했을까요? 밤 구 시경 대부분의 동료들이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하지만 염상사와 홍준희는 달랐습니다. 둘은 시내 중심가로 향했죠. 그곳에서 국군기무사령부 소속 이중사와 마중사를 만났습니다. 네 사람은 닉스앤녹스라는 술집으로 향했습니다. 이곳에서 약 일 시간 삼십 분 동안 술자리가 이어졌죠. 그런데 목격자의 증언이 섬뜩합니다. 분위기가 어색할 정도로 아무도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평소 술을 잘 마시지 않던 염상사가 그날만큼은 과음을 했습니다. 혈중 알코올 농도 영 점 이삼 퍼센트까지 올라갔죠. 이 정도면 운동신경이 마비되어 제대로 걷기도 힘든 상태입니다. 더욱 이상한 것은 이십오만 원의 술값을 염상사가 혼자 모두 계산했다는 점이었습니다. 밤 십일 시경 염상사는 혼자 닉스앤녹스를 나와 집으로 향했습니다. 나머지 세 명의 군인들은 어디로 갔을까요? 정확히 사십 분 후 염상사는 시신으로 발견됐습니다. 이 마지막 술자리에는 명백한 이상 징후들이 있었습니다. 왜 홍준희가 갑자기 회식에 나타났을까요? 왜 기무부대 소속들과 함께 술을 마셨을까요? 그리고 왜 분위기가 그토록 어색했던 걸까요? 더욱 의문스러운 것은 염상사가 죽은 후 이들의 행적이었습니다. 그들은 모두 당구장에 있었다며 완벽한 알리바이를 주장했거든요. 과연 이 마지막 술자리에서 무슨 일이 벌어진 것일까요? 그리고 염상사를 홀로 보낸 세 명의 군인들은 정말 무죄한 걸까요? 사건의 실마리는 염순덕 상사와 홍준희 사이의 깊은 갈등에서 시작됩니다. 그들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이천일 년 맹호부대에서는 유독 한 가지가 강조되고 있었습니다. 바로 유류 절약이었죠. 부대 지휘부는 염 상사에게 특별한 임무를 맡겼습니다. 유류의 재고와 사용처를 면밀히 확인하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유류를 실제로 관리하는 담당자가 수송관 홍준희였죠. 문제는 여기서 시작됐습니다. 홍준희는 군용 차량의 휘발유를 몰래 빼돌려 팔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실을 염 상사가 알게 됐죠. 어떻게 알게 됐을까요? 제대를 일주일 앞둔 한 병사가 염 상사에게 충격적인 제보를 했습니다. 홍준희가 기름을 빼돌려 팔아먹고 있습니다. 염 상사는 즉시 점검에 나섰고 곧 이것이 사실임을 확인했습니다. 그 순간부터 두 사람의 관계는 돌이킬 수 없는 파국으로 치달았습니다. 염 상사의 동기는 당시 상황을 이렇게 증언합니다. 염 상사가 과중한 업무 때문이 아닌 대인관계 때문에 전역을 고려했다고 했어요. 그 정도로 심각한 갈등이 있었던 겁니다.
홍준희에게는 이제 두 가지 감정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염 상사에 대한 깊은 원한, 그리고 자신의 비리가 더 크게 드러날지 모른다는 두려움이었죠. 이는 충분한 살해 동기가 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 다른 의문이 제기됩니다. 왜 국군기무사령부 소속 이중사가 이 사건에 연루된 걸까요? 이중사와 염 상사 사이에는 어떤 갈등이 있었던 걸까요? 사건 당일 닉스 앤녹스 종업원의 증언이 이를 뒷받침합니다. 염 상사와 이중사가 대화 중 언성을 높였다는 것입니다. 평소 온화했던 염 상사가 술자리에서 목소리를 높였다는 것은 심상치 않은 일이었죠. 더욱 섬뜩한 것은 홍준희의 평소 행동입니다. 그는 나중에 병사 폭행 문제로 전역하게 되는데 이는 그의 폭력적 성향을 보여주는 단서였습니다. 사건 발생 얼마 후 홍준희와 이중사는 한 목소리로 완벽한 알리바이를 주장했습니다. 우리는 당구장에 있었다고 말이죠. 하지만 정말 그랬을까요? 당구장 사장의 말은 달랐습니다. 네 명이 아니라 두 명만 남아서 당구를 쳤다. 그렇다면 나간 두 사람은 누구였을까요? 그리고 그들은 어디로 간 것일까요? 이쯤 되면 의문은 하나로 모아집니다. 과연 염 상사를 죽음으로 몬 진짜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사건 수사가 본격화되면서 홍준희와 이중사는 철벽 같은 알리바이를 내세웠습니다. 우리는 당구장에 있었다는 것이었죠. 과연 그들의 주장은 사실이었을까요? 당구장 운영자인 이 사장의 증언을 들어보면 상황이 복잡해집니다. 처음에는 네 명이 왔는데 나중에는 두 명만 남아서 당구를 쳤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중간에 사라진 두 명은 누구였을까요? 더욱 의심스러운 것은 이들의 행동 패턴이었습니다. 평소 친밀하지도 않던 홍준희가 왜 갑자기 염 상사의 회식 자리에 나타났을까요? 그리고 왜 기무부대 소속들과 함께 술을 마신 후 당구장으로 향했을까요? 시간을 되짚어보면 더욱 기묘합니다. 밤 십일 시경 마이너스 염 상사 혼자 닉스앤녹스를 나감. 밤 십일 시 삼십 분 마이너스 염 상사 시신 발견. 같은 시간 마이너스 홍준희와 이중사는 당구장에 있었다고 주장. 하지만 당구장에서 염 상사가 발견된 현장까지는 차로 불과 십 분 거리였습니다. 충분히 왕복할 수 있는 시간이었죠. 더욱 섬뜩한 것은 홍준희의 미묘한 행동 변화였습니다. 평소 침착했던 그가 사건 이후 유독 불안해하는 모습을 보였다는 증언들이 나오기 시작했거든요. 홍준희가 사건 직후부터 계속 당구장 이야기만 반복했어요. 마치 자신에게 되뇌이는 것처럼 말이에요. 당구장 사장 역시 이상한 점을 발견했습니다. 그날 밤 분위기가 평소와 달랐어요. 뭔가 긴장한 것 같았고 자주 시계를 보더군요. 이중사는 어떨까요? 그는 더욱 교묘했습니다. 사건 후 며칠 동안 부대에서 아무렇지 않은 듯 일상을 보냈지만 동료들은 그의 변화를 눈치챘습니다.
평소보다 말수가 적어졌고 염 상사 이야기만 나오면 화제를 돌리려 했어요. 그런데 가장 결정적인 의문은 따로 있었습니다. 왜 하필 이 네 명이 그날 밤 한자리에 모였을까요? 평소 업무상 접점이 그리 많지 않던 이들이 말이죠. 혹시 이것이 우연이 아닌 계획된 만남이었던 걸까요? 그리고 염 상사를 홀로 보낸 것도 의도된 것이었을까요? 당구장에서의 시간은 정말 알리바이가 될 수 있을까요? 아니면 이것 자체가 치밀하게 짜인 거짓말이었을까요? 수사진이 당구장을 재수사했을 때 또 다른 충격적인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당구장 씨씨티비가 그날 밤 유독 고장났다는 것이었죠. 너무나 절묘한 타이밍이었습니다. 과연 이 모든 것이 단순한 우연일까요? 아니면 완벽하게 계획된 범죄였을까요? 여러분이라면 이 상황을 어떻게 보시겠습니까? 그들의 알리바이가 진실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사건 현장에서 발견된 작은 단서 하나가 이 사건의 판도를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바로 담배꽁초 두 개였죠. 염순덕 상사의 머리맡에서 발견된 이 담배꽁초들은 처음에는 그저 평범한 증거물로 여겨졌습니다. 하지만 국립과학수사연구소의 디엔에이 감정 결과가 나온 순간 모든 것이 달라졌습니다. 첫 번째 담배꽁초에서는 홍준희의 디엔에이가 검출됐습니다. 두 번째 담배꽁초에서는 이중사의 디엔에이가 나왔죠. 이는 그들이 사건 현장에 있었다는 결정적 증거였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놀라운 사실이 하나 더 있었습니다. 담배꽁초가 발견된 위치와 상태였죠. 미제팀 형사의 분석에 따르면 담배꽁초의 남은 재가 바닥에 떨어진 상태에서 일정 시간 타들어갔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무엇일까요? 멀리서 차를 타고 지나가면서 던진 것이 아니라 바로 피해자 옆에 있었다는 반증이라는 것입니다. 즉 홍준희와 이중사는 염 상사가 죽어가는 그 순간 바로 그 현장에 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군 헌병대의 반응은 예상을 뛰어넘었습니다. 이토록 결정적인 증거 앞에서도 그들은 신뢰할 수 없다며 이를 묵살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을까요? 더욱 충격적인 것은 군 헌병대가 내놓은 해명이었습니다. 담배꽁초는 변사자가 음주했던 룸에 들어가 테이블 위에 놓여있던 재떨이에서 불상 경찰이 수거한 것으로 판단한다는 것이었죠. 하지만 이 주장에는 치명적인 모순이 있었습니다. 담배꽁초가 발견된 곳은 닉스 앤녹스 룸이 아닌 염 상사가 죽은 바로 그 도로 위였거든요. 군 내부에서는 이미 이 디엔에이 결과를 모두 알고 있었습니다.
당시 수사관의 증언이 이를 뒷받침합니다. 군 내부에선 다 알고 있었습니다. 디엔에이가 이중사의 것과 일치한다는 것을 말이에요. 하지만 다시 조사하지 않고 이 사실을 어떻게 처리해야 할지에 대해 토론만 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내린 결론은 더욱 가관이었습니다. 경찰이 가져온 담배꽁초의 행방은 신뢰할 수 없다는 것이었죠. 여기서 한 가지 더 섬뜩한 사실이 드러납니다. 당시 담배꽁초 증거를 담당했던 이 형사의 수상한 행동이었습니다. 그는 보충할 증거를 찾다가 사건 자료를 모아둔 캐비닛에서 담배꽁초 이점을 우연히 발견했다고 주장했습니다. 더욱 이상한 것은 같은 서에 근무하던 다른 형사들조차 처음 발견된 담배꽁초 디엔에이가 용의자의 것과 일치한다는 사실을 전혀 몰랐다는 점입니다. 국과수의 증거물을 의뢰하고 결과를 통보받은 것이 모두 이 형사 혼자였기 때문이었죠. 과연 이것이 단순한 우연일까요? 아니면 의도적인 증거 조작이었을까요? 디엔에이라는 과학적 증거 앞에서도 진실을 외면한 이들의 진짜 목적은 무엇이었을까요? 디엔에이 증거마저 무시당한 염순덕 상사 피살 사건. 하지만 군의 은폐 시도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욱 체계적이고 치밀하게 진행됐죠. 사건 발생 직후 군 기록에는 여전히 교통사고로 기재돼 있었습니다. 명백한 살인 증거들이 속속 발견되고 있었는데도 말이죠. 이는 단순한 실수가 아닌 의도적인 조작이었습니다. 가장 충격적인 것은 유족에 대한 군의 태도였습니다. 남편을 잃고 슬픔에 잠긴 박선주 씨에게 군은 위로 대신 압박을 가했습니다. 장례를 서두르라는 요구가 계속 들어왔습니다. 범인도 잡지 못했는데 왜 그렇게 서둘러야 했을까요? 군은 또 다른 거짓 약속도 했습니다. 염순덕 상사를 국립현충원에 모실 수 있게 돕겠다고 했죠. 박선주 씨는 그 말만 믿고 장례를 치렀습니다. 하지만 군은 약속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반대였습니다. 위로와 진상규명 약속보다는 관사 퇴거 요구가 먼저 들어왔습니다. 두 아이를 키우며 힘겨워하는 유족에게 집에서 나가라는 통보였죠. 더욱 가혹한 것은 염순덕 상사의 죽음을 순직이 아닌 일반 사망으로 처리한 것이었습니다. 명백히 업무와 연관된 군수비리를 목격하고 살해당했는데도 말이죠. 국민 여러분, 이런 상황을 어떻게 받아들일 수 있겠습니까? 한 군인이 부대 내 비리를 고발하려다 살해당했는데 군은 그 사실을 숨기기에만 급급했습니다. 유족은 진실을 알 권리조차 박탈당했고 아무런 보상도 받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군의 은폐 작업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가장 중요한 물적 증거인 대추나무 몽둥이가 분실됐습니다.
어떻게 살인사건의 핵심 증거가 사라질 수 있단 말입니까? 담배꽁초보다 훨씬 크고 보관하기 쉬운 몽둥이를 잃어버렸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정말 실수였을까요? 아니면 의도적인 증거 인멸이었을까요? 더욱 분노스러운 것은 이런 중대한 증거 분실에 대해 누구도 책임을 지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일반 국민이라면 당장 업무상 과실로 처벌받을 일인데 군에서는 아무도 문책받지 않았습니다. 이천이 년 사월 삼일 군은 합동본부 종합보고를 마지막으로 사건 수사를 사실상 종결시켰습니다. 단 네 개월 만에 말이죠. 디엔에이 증거도 범행 도구도 목격자 증언도 모두 있었는데 네 개월 만에 포기한 것입니다. 이것이 정상적인 수사라고 할 수 있을까요? 국민의 세금으로 운영되는 군이 국민을 보호하기는커녕 진실을 은폐하고 유족을 외면했습니다. 더 나아가 범죄자들을 비호하기까지 했던 것이죠. 과연 군은 무엇을 그렇게 숨기고 싶었던 걸까요? 단순한 군수비리 그 이상의 더 큰 비밀이 있었던 걸까요? 이런 상황에서 국민들이 군을 신뢰할 수 있겠습니까? 나라를 지킨다는 군이 진실마저 외면한다면 우리는 과연 누구를 믿어야 할까요? 십오 년이라는 긴 침묵을 깨고 마침내 진실의 조각들이 하나씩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했습니다. 이천십육 년 경기 북부청 미제 사건팀이 염순덕 상사 피살 사건을 재조사하면서 충격적인 사실들이 연이어 밝혀진 것입니다. 먼저 결정적인 목격자의 증언이 나왔습니다. 김 씨라는 시민이 사건 당일 밤 현장 근처에서 목격한 장면을 증언했습니다. 시신이 발견되기 직전 현장 근처에서 담배를 피우고 있던 군인 두 명을 봤습니다. 머리 모양과 체형이 홍준위, 이중사와 매우 유사했어요. 이 증언은 그들의 알리바이가 완전한 거짓말이었음을 보여주는 결정적 증거였습니다. 당구장에 있었다던 그들이 실제로는 사건 현장 바로 근처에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더욱 섬뜩한 사실이 드러납니다. 심리 프로파일링 전문가들의 분석 결과였습니다. 이런 잔혹한 범행 방식은 오랫동안 쌓인 분노와 원한에 사로잡힌 범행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범인은 염 상사의 얼굴과 머리만을 집중적으로 공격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우발적 범죄가 아닌 피해자에 대한 극도의 증오감을 보여주는 행위였죠. 더욱 중요한 단서는 범행 도구의 선택에서도 나타났습니다. 대추나무 몽둥이는 미리 준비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범인은 염 상사를 쫓아가다가 길가에 쌓여있던 나무 더미에서 급하게 주워온 것이었죠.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무엇일까요? 권일용 프로파일러의 분석이 이를 명쾌하게 설명합니다. 감정적인 사건 진행 과정상 범행 도구로 적절한지 판단하기 이전에 이미 대충 주워서 쫓아왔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즉, 범인의 감정이 폭발한 시점은 닉스앤녹스에서였고 그 순간부터 염 상사를 쫓아가 범행을 저질렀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범인은 누구일까요? 재수사 과정에서 밝혀진 또 다른 충격적 사실이 있습니다. 홍준희의 군수비리가 단순한 개인 범죄가 아니었다는 점입니다. 이 비리에는 기무부대 소속 이중사도 연루되어 있었던 것으로 추정됩니다. 전직 맹호부대 군인 어씨의 증언이 이를 뒷받침합니다. 홍준희가 기름을 빼돌리는 것을 염 상사가 알게 됐고 얼마 후 염 상사가 피살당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서로 무관하지 않을 것입니다. 여기서 핵심적인 질문이 제기됩니다. 과연 누가 결정타를 날렸을까요? 홍준희는 염 상사와 직접적인 갈등이 있었습니다. 자신의 비리가 발각될 위기에 처해 있었죠. 반면 이중사는 비리의 공범으로 추정되지만 직접적인 동기는 불분명했습니다. 하지만 두 사람 모두 현장에 있었다는 것은 분명합니다. 디엔에이 증거가 이를 명확히 보여주고 있으니까요. 그렇다면 이들 중 누가 주범이고 누가 공범일까요? 아니면 둘 다 공동으로 범행을 저질렀을까요? 더욱 흥미진진한 것은 범행 후 이들의 행동 패턴입니다. 완벽하게 짜인 각본처럼 동일한 알리바이를 주장했고 서로의 증언을 뒷받침해 주었습니다. 과연 이것이 우연의 일치일까요? 아니면 치밀하게 계획된 완전 범죄였을까요? 여러분이라면 이 두 사람 중 누가 실제 범행을 주도했다고 생각하십니까? 이천십오 년 칠월 한국 사회에 희망적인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바로 태완이법의 시행이었죠. 살인사건의 공소시효가 폐지되면서 염순덕 상사 피살 사건도 다시 빛을 볼 기회를 얻었습니다. 이천십육 년 이월 경기 북부지방경찰청 미제사건팀이 공식적으로 재수사에 착수했습니다. 십오 년간 묻혀있던 진실이 마침내 세상에 나올 순간이었죠. 재수사팀은 놀라운 발견을 했습니다. 이천일 년 수사 자료에 이미 결정적 단서가 모두 있었다는 것입니다. 디엔에이 증거, 목격자 증언, 범행 동기까지 모든 것이 갖춰져 있었던 것이죠. 이건 대한민국 군 의문사 중 역대 최악의 사건입니다. 군 법무관 출신 김정민 변호사의 분석이었습니다. 재수사 과정에서 홍준희와 이중사의 알리바이가 조작되었음이 확인됐습니다. 경찰은 두 사람을 피의자로 입건했죠. 마침내 정의가 실현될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런데 이천십팔 년 이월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중사가 청주의 한 주차장에서 정복을 입은 채 자신의 차 안에서 번개탄을 피우고 숨진 채 발견된 것입니다. 십오 장의 자필 유서를 남긴 채로 말이죠. 과연 그 유서에는 무엇이 적혀 있었을까요? 십칠 년간 숨겨온 진실이 담겨 있었을까요? 아쉽게도 유서의 내용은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이중사의 죽음으로 사건은 다시 미궁에 빠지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홍준희는 여전히 남아있었죠. 이천십팔 년 경찰은 홍준희를 살인 혐의로 검찰에 송치했습니다. 그런데 삼 년이 지난 이천이십일 년 검찰의 결정은 충격적이었습니다. 증거 불충분을 이유로 불기소 처분을 내린 것입니다. 디엔에이 증거도 목격자 증언도 명백한 동기도 있었는데 증거가 불충분하다는 것이었죠. 과연 무엇이 부족했던 걸까요? 그 사이 홍준희는 어떻게 지내고 있었을까요? 그것이 알고 싶다 제작진이 전역한 홍준희를 찾아갔을 때 그의 반응은 의미심장했습니다. 누군가가 내 담배꽁초를 그곳에 갖다 놓은 것 같다고 주장했죠. 더욱 섬뜩한 것은 이천십육 년 재수사가 시작된 후 홍준희의 행동이었습니다. 그는 변호사에게 현장 사진을 찍어 보내기 위해 사건 현장을 직접 찾아갔습니다. 그런데 그가 사건 현장에서 유심히 내려다본 지점이 어디였을까요? 바로 십칠 년 전 범행 도구였던 대추나무 몽둥이가 발견된 그 지점이었습니다. 기억나지 않는다던 사람이 어떻게 그 정확한 지점을 알 수 있었을까요? 이천이십삼 년 늦었지만 의미 있는 변화가 있었습니다. 국방부가 마침내 염순덕 상사의 순직을 인정한 것입니다. 하지만 여전히 국가보훈부는 직무 관련성을 인정할 수 없다며 버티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 서울중앙지법은 역사적인 판결을 내렸습니다. 국가는 유족에게 구천만 원을 배상하라는 것이었죠. 군의 부실한 수사로 인해 유족이 받은 정신적 피해를 인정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현재 이 사건은 여전히 미제로 남아있습니다. 과연 진실은 언제 밝혀질까요? 홍준희는 정말 무죄한 걸까요? 이중사의 죽음에 숨겨진 비밀은 무엇일까요? 이십삼 년이 지난 지금도 박선주 씨는 남편의 명예 회복을 위해 싸우고 있습니다. 두 아들은 이제 성인이 되어 아버지의 억울함을 함께 풀어가고 있죠. 여러분은 이 사건의 범인이 이미 밝혀졌다고 보십니까? 아니면 진실은 아직도 어둠 속에 묻혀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공유해 주세요. 그리고 염순덕 상사를 기억해 주세요. 정의는 늦어도 반드시 실현되어야 한다는 것을 말입니다. 미스픽의 다음 이야기도 기대해 주세요. 오늘도 감사드립니다.